대표님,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구축해야 할 것을 알고 싶습니다.
오늘 이제 휴일이라 투자를 하기 전에 알아야 될 거 많죠. 예, 물론 여러분들은 뭐 각자 터득해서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기준을 둔다면 우선 제 사이트에 오시는 멤버들 기준으로 따진다면, 우선 뭐 신용 쓰시는 분들 같으면 신용 계약 신청, 그 다음에 후발적으로 그 미수 처리 방법, 처리, 예, 그걸 세팅을 합니다. 왜냐하면 신용거래 쓰시면 미수가 발생해요. 안 써도 신용이자가 갑자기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 돈이 없으면 반대매매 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주식을 팔아서 그날 결제하는 방법, 그런 게 있죠. 이게 미수는 가급적 쓰지 마세요. 저는 사실 이 미수 강의는 안 하고 싶은데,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이 손실을 보는 게 바로 미수거래예요. 그죠? 미수. 그 미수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예. 미수거래. 이 미수거래하고 신용거래는 달라요. 신용거래는 저는 가급적 신용거래를 권해요. 이 미수거래는 그 세력들의 전략 속에도 들어갑니다. 예, 세력들의 전략에도 미수거래는 대상이 되기도 해요. 예. 예를 들어서 미수거래를 썼다 해야 될 게 이제 0867이 있어요. 0867. 이건 뭐냐면 매도담보, 대출해주는 창이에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창을 여시면 거기 신청이 있어요. 신청을 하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주식담보대출이 있고 매도담보대출이 있어요. 주식담보대출은 내가 갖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 갖고 있는데 내가 5억 갖고 있어. 나 1억이 필요해. 그럼 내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거예요. 은행처럼. 그건 주식 담보고, 지금 말하는 건 매도담보야. 나는 이 주식을 팔아서 결제가 있어. 그래서 팔아서 결제할 거야. 이럴 경우 주식을 팔면 이틀 뒤에 돈이 들어오잖아요. 돈을 찾을 수 있잖아요. 이걸 땡겨주는 거예요. 날짜를. 이 강의 올려져 있어요. 나는 오늘 팔아서 내가 현금을 인출할 거야. 이것도 됩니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이틀 전에 매수된 거야 돼. 또 신용이 있으면 신용담보비율이 얕으면 안 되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는 신용을 좀 털면 오늘 바로 팔아서 인출도 되기도 합니다. 예. 0867 화면을 익히셔야 되고, 그 다음에 0361. 이건 예수금 창이에요. 예수금. 예수금 창인데, 086, 0361에서 클릭해가지고 D 플러스 1은 오늘 결제해야 되는 돈이에요. D 플러스 1의 예수금은 D 플러스 2에 있는 예수금은 내일 결제를 해야 될 돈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매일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증권회사에 문자도 와요. 근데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매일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 있다면 주식을 팔던 아니면 현금을 입금하면 되는 거고, 팔아서 0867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까지는 간단한 사용법이고, 이것은 제 화면에 있어요. 증거금에 대해서 좀 알으셔야 될 거야. 증거금. 증거금이 뭔지. 우리 보면 주식 종목 옆에 보면 20, 40, 60 써 있잖아. 그지? 20, 40, 60 뭐 또는 100 이렇게 써 있잖아. 종목명 옆에. 그 무슨 얘기냐면 100은 100%야. 20은 20%, 40은 40%. 가령 예를 들어서 이 40%짜리라고 가정을 하면 예수금은 내가 오늘 1,000만원치 주식을 사면 오늘 40%인 400만원만 입금이 되고 나머지 600만원은 내일 모레 증권사에다 자동으로 입금이 돼요. 그러면 요 400만원 말고 나머지 600만원은 이틀 뒤에 입금이 되니까 쓸 수 있겠죠. 또 주식을 살 수 있겠죠. 그죠? 이게 여러분들이 쓰는 미수야. 아, 이해돼요? 그런데 이 미수는 각 증권사별로 다릅니다. 거래소에서 딱 정해진 게 아니야. 이건 각 증권사 1번 증권사, 2번 증권사, 3번 증권사, 4번 증권사 각 증권사별로 권한이야. 아, 증권사별로 권한이라고. 다 틀려요. 아셨죠? 증권사에 해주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보면 이제 증거금 40%짜리가 있었는데 주가가 갑자기 급등이 됐어요. 아니 폭락이 됐어요. 그럼 이제 투자 주의가 들어가지. 그지? 투자 주의까지는 그냥 증거금이 유지가 되는데 만약에 또 투자 경고까지 갔어. 그러면 증거금 제도가 없어져 버려요. 100으로 바뀌어 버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주가가 안정이 되면 다시 40%로 환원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100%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증권사 권한이라고 그랬어요. 예수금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예. 지금 예수금 이해하셨냐고요? 20%면 1,000만 원인데 나 오늘 20% 증거금 20%짜리 주식 샀어. 오늘 얼마 들어가는 거죠? 200만 원. 20%니까. 800만 원은 내일 모레 들어간다. 즉 증거금률이라는 거는 일종의 계약금으로 보시면 돼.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미수를 쓰지 마세요. 예, 신용거래를 하세요. 신용거래.
뭐 신용거래되면 반대매매 된다. 아니 미수거래되면 뭐 반대매매 안 됩니까? 미수 결제 안 해도 반대매매 돼요. 예. 이거 우리가 투자할 때 그 세 가지를 알아야 돼. 미수, 또 신용, 외상 쓰는 거. 외상이 보통 세 개야. 미수거래가 있고, 그 다음에 신용거래가 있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가 있잖아. 요 레버리지하고 신용은 달라요. 또 예, 처리되는 게 달라요. 반대매매 처리되는 게. 이건 다음 시간에. 예, 그래서 오늘 미수거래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다가 돈을 잃잖아요. 특히 단타급등주 하시는 분들. 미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스탑 로스 써야 돼. 그냥 뭐 돈 많이 하다 투자하다가 돈 없으면 또 줄어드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미수 땡겨다가 매매 기술도 없으면서 그냥 툭 떨어지면, 그죠? 자본 폭 줄고 또 내일 또 시도해봐. 그지? 폭 줄고. 근데 그게 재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랬어 내가. 예, 여러분들이 아유씨 나는 왜 이렇게 주식이 재수가 없어. 그게 아니야. 다 그분들의 뭐다? 덫이야, 덫. 주식시장에는 내가 뭐라 그랬어? 타짜판이라 했잖아. 그지? 세력들은요, 여러분들의 그런 상태까지 다 노려요. 아시겠습니까? 이 주식시장을 우습게 알지 마시고, 제 채널에서 검색해서, 담보, 뭐, 저기 뭐야, 주식담보대출, 보시면 이전에 영상 올린 게 있어요. 그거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주식을 내가 이제, 오늘 돈이 필요해. 있는 거 팔아야 돼. 오늘 팔면 내일 모레 들어오잖아. 오늘 돈 인출해야 되는 상황에도 아까 0867로 인출이 돼요. 계좌에 보시면, 조회 딱 누르면, 매도담보대출 금액 얼마 이 써 있어요. 강의 올려져 있다고 한번 시청해 보시고, 이거는 뭐 도움될 것도 없고 참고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필요한 건 뭐야? 증거금률이야. 요거는 다음 시간에 강의하는 신용거래에 대해서 강의가 돼. 신용거래는 내용이 좀 길어요. 예, 많이 알아야 되고, 매매법 가질 때도 신용거래를 싸게 사는 것과 거래량이 터져서 매수하는 거는 돈이 틀려, 돈이. 벌써 이 사람은 1억 갖고 하면 여러분들 왜 거래량 터지고서 매수하잖아. 2억, 1억 먹고서 시작하는 거야. 그거 40%만 올랐어. 주가 상승해서 상한가 나오고 10% 올랐다 이게야. 그 사람들 사는 위치, 여러분 사는 위치 1억, 똑같이 1억 갖고 투자했다 이게야. 신용 샀어. 그럼 이 사람 여기 2억 갖고 하는 거라고. 자기 자본이 2억이 넘는 거예요. 그럼 30%만 가도 이 사람은 6천만 원을 벌어. 여러분은 3,100개 못 벌지만, 다 천지가 이런 걸 알아야 돼, 주식은. 자, 이게 8번째 영상 같은데, 자, 화이팅!